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7일 월요일 TKC 뉴스데스크입니다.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뉴욕 대한체육회는 15일 플러싱 코리안 빌리지 대동연회장에서 2020 체육인의 밤 및 체육대회 시상식을 겸한 제21회 미주 한인체육대회 기금모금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체육회 회원과 내빈 등 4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김일태 뉴욕 대한체육회장은 환영사에서 내년 6월 30여 개 주에서 선수와 임원 등 1만여 명이 참가하는 역대 최대 규모의 미주체전이 뉴욕에서 개최돼 뉴욕 한인사회 위상 제고와 함께 결집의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뉴욕 대한체육회는 내년 6월에 있을 뉴욕에서 열리는 전 미주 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30개 주에서 12,000명이 뉴욕을 찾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 동포사회의 단결과 한인사회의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동포 여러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부는 환영사와 내빈 축사, 그리고 김영환 미주체전 후원회장의 건배제의로 진행됐습니다. 2부에는 체육대회 시상식이 열려 영예 체육대상에는 지난해 열린 시애틀 미주체전 볼링 종목에 출전해 개인 부문을 비롯해 2인조, 3인조, 5인조 부문에서 금메달을 석권한 뉴욕 한인 볼링협회 박준 씨에게 돌아갔습니다. 이 밖에도 우수선수상과 특별선수상, 특별체육공로상, 우수단체상, 모범단체상, 특별단체상, 연방하원상, 뉴욕주 상하원상 등 각종 시상식이 이어졌습니다. 김기철 미주체전 조직위원장은 세계 최대 도시인 뉴욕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미주체전도 최고의 경기장인 나소 베터란스 메모리얼 콜리세움에서 열리게 됐다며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체육인과 동포 한 분 한 분이 조직위원이라는 생각으로 성원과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내년도에 개최되는 전미 한인체육대회가 큰 성공을 거두리라고 믿습니다. 개막식을 네소 카운티에 있는 콜리세움이라는 그 굉장히 큰 데서 합니다. 그것은 바로 뉴욕이라는 그런 자긍심을 갖고도 남을 만치 그렇게 2021년 전미체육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2021년 미주 한인 전국 체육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1 뉴욕 미주체전 개막식은 내년 6월 25일 롱아일랜드에 위치한 나소 콜리세움에서 성대하게 열릴 예정입니다.